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김친절TV의 리뷰 남자 카인드스 김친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자, 오늘 촬영하는 영상은 역시나 리뷰 영상이고요. 오늘 뭘 리뷰할 거냐, 오늘은 가면라이더 세이버의 제품을 가져와 봐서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짜잔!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바로 DX 프리미티브 드래곤 and 엘리멘탈 드래곤을 리뷰를 할 겁니다. 참고로 이게 합본팩이에요. 보시다시피 엘리멘탈 드래곤과 프리미티브 드래곤이 합쳐져서 프리미티브 엘리멘탈 드래곤이 완성된다는 합본팩이고 반다이의 흔한 상술이죠. 물론 각개로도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원래 제가 프리미티브 드래곤을 구매할 생각이 있었는데 이 친구 원래 구매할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합본팩이 좀 저렴하게 올라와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튼 원래는 구매할 생각이 없었는데 게다가 또 주인공이 사용하는 폼은 다 구매를 해보자 라는 의지가 있기 때문에 여튼 후회 없이 구매를 했어요. 자, 각설하고 바로 박스부터 보자면은 박스는 합본팩이다 보니까 여기 보이신 대로 이렇게 엘리멘탈 드래곤과 프리미티브 드래곤을 이렇게 착용을 해서 같이 변신을 하면은 엘리멘탈 프리미티브 드래곤이 완성된다 라고 나와 있고, 그리고 박스 아랫면은 딱히 볼 점 없고 옆면에 보시면 이렇게 엘리멘탈 프리미티브 드래곤의 이미지가 나와 있고 뒷면에는 가지고 노는 방법이 아주 빼곡하게 적혀 있습니다. 아주 박스 활용 잘했네요. 아주 빼곡하게 적혀 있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프리미티브 드래곤 상태와 엘리멘탈 프리미티브 드래곤 상태가 나와 있어요. 측면에 보시면은 이쪽은 프리미티브 드래곤만 나와 있네요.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솔직히 처음에 이 엘리멘탈 프리미티브 드래곤, 프리미티브 엘리멘탈 드래곤도 별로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이 친구는 이제 극중에 나오는 모습이 워낙 멋있게 나왔고, 프리미티브 드래곤은 이제 국룰이죠. 뼈 플러스 용, 이거는 간지가 안 날 수 없기 때문에 참 좋아하는 디자인인데 여튼 이렇게 구매하게 돼서 다행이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좋네요. 자, 그럼 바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죠. 자, 합본 폐기를 어떻게 들었을지 좀 궁금했는데 생각보다 제 기대치를 바로 무너뜨려 주더라고요. 보면은 이렇게 엘리멘탈 드래곤이 들어있고, 그리고 엘리멘탈 드래곤이 프리미티브 드래곤보다 깊이가 좀 얕기 때문에 밑에 이렇게 보조판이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계단 <laughs> 이렇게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프리미티브 드래곤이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리뷰를 동시에 진행하진 않을 거고요. 프리미티브 드래곤 편과 엘리멘탈 드래곤 편을 나눠서 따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주인공은 이 친구는 아니고 바로 프리미티브 드래곤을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개봉을 해서 안에 있는 자, 요 절연지 요걸 빼주고 하면은 이제 소리가 나겠죠? 이게 저는 몰랐는데 리뷰를 찾아보니까 커다란 책은 이거 절연 시트를 뽑았을 때 아무런 소리가 안 나는데 작은 책들은 뽑았을 때 소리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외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되게 어둠어둠 흑화흑화하게 생겼어요. 여기 프리미티브 드래곤 나와있고 뼈용이 뭔가 암흑, 블랙홀 같은 걸 이렇게 쥐고 있는 듯한 아주 어두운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확실하게 그 폭주폼에 맞는 아이템이라 생각을 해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반다이 또는 다른 원더라이드북과 큰 차이는 없고요. 보시면 이렇게 약간 조형이 살짝 다릅니다. 원시, 프리미티브가 원시라는 뜻이기 때문에 약간 뭔가 암반이 갈라져 있는 혹은 용 비닐 같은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구매하기 전에 몰랐는데 이 안에 있는 이 프리미티브 드래곤 그 세이버 장착 버전이라 해야 되나? 이 버전 생각보다 푸른색으로 잘 나왔더라고요. 물론 먹선이나 이런 거 없긴 한데 저는 그냥 하얀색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푸른색, 약간 민트색이 잘 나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자, 그러면 버튼을 눌러, 여기 버튼 누르면은 이제 음성이 나오는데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책을 열 때 나오는 그 뒷부분을 좀 자르고 프리미티브 드래곤 원본 그 이름만 나오는 버전이고, 책을 한번 펼치면은 이런 식으로 대기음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책 설명이 나와요. 근데 와, 대박이다. 왜냐면은 이거 설명 나올 때 뒤에 음악이 깔리거든요. 음악 진짜 좋네요. 그리고 이게 총 3가지 설명이 있다고 하는데 방금 하나 들었으니까 나머지 2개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그럼 변신을 바로 해볼 텐데 변신은 어디서 하냐? 당연히 세이버 걸로 해야겠죠. 자, 이렇게 소드라이버를 준비해주고 바로 이제 변신을 해볼 텐데, 이거 말 많았잖아요. 이거 그 꽂는데 인식 너무 빨리 꽂으면은 이 브레이브 드래곤 음성이 안 나온다 해서 해봤는데 진짜 미묘한 힘 조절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연습을 좀 해왔습니다. 자, 그럼 변신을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아주 끼깔난 사운드와 함께 변신 완료됐고, 개인적으로 이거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거 뭔가 손으로 딱 잡고 있는 이 느낌, 뭔가 설정에 아주 충실한, 뭔가 새로운 힘을 붙잡는다 라는 느낌 아주 충실하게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진짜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제 뭔가 붙잡는 뭔가 흑화한 느낌의 세이버, 특히 뼈용이 되면서 디자인이 상당히 날카로워졌는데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은 세이버 디자인 중에 정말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멋있어요. 그리고 확실히 살짝 무겁다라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친구가 이 소드라이버 연동은 되는데 소리는 다 이쪽에서 나요. 그러니까 사실 변신 중에 이 소드라이버, 이 열화를 꽂아도 뭐 변신 사운드는 크게 이상이 없습니다. 그럼 필살기를 써보도록 하죠. 우선 필살 베이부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약간 뼈 꺾이는 소리 같은 게 살짝 들리면서 바로 폭파음이 나는데 이거 살짝 아쉽네요. 좀 앞에 뼈 꺾는 소리나 뼈 이렇게 그 소리를 좀 길게 내줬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럼 바로 필살 격을 써보도록 하죠. 오히려 필살 배기보단 격이 소리는 훨씬 괜찮네요. 네, 요렇게 해봤는데 사실 네, 다 된 겁니다. 이제 변신 해제만 들으면 돼요. 자, 변신 해제는 그냥 다시 손 옆에 제껴주고 이렇게 하면은 잘 가라고 인사, 이렇게 인사해주고 책이 빼줍니다. 그러면은 브레이브 드래곤 말고 제가 또 다른 원더라이드북이 하나 더를 가져왔는데 요거 한번 해보죠. 바로 한정판 무명과 허무에 들어있는 이터널 피닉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안에 뭘 꽂든지 그 엘리멘탈 드래곤이 아닌 이상, 뭐 엘리멘탈 드래곤 같은 책이 아닌 이상은 소리가 크게 안 바뀌기 때문에 딱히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디자인상 좀 더 이쁘고 안 이쁘냐의 차이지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꽂아봤고, 그러면 끝이네요. 할 수 있는 게 뭐 이 친구가 딱히 대사 모드가 있고 그런 거 아니기 때문에 더 해볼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쁘다? 라는 생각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소리가 참 마음에 들어요. 할 건 다 해봤으니까 개인적으로 좀 평가를 내려보자면은 일단 디자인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디자인은 진짜 너무 이쁜 것 같고, 개인적으로 약간 저같이 아직 중이중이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인 것 같고, 이 대기 사운드, 예, 이 대기 사운드 자체도 확실히 프리미티브 드래곤이 원시 드래곤인데 뼈용이다 보니까 이 컨셉 너무 잘 살렸고, 그리고 중간에 있는 이 음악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전체적으로 살짝 그 옛날 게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중간 보스의 그 브금이라 해야 되나? 되게 긴박한 상황의 느낌이 나가지고 전체적인 책 컨셉과 아주 잘 맞는다 생각을 합니다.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프리미티브 드래곤으로 할 건 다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요청하실 수 있어요. 무명검 허무에 꽂아봐라, 무명검 허무에 연동해봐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리뷰 전에 한번 해봤거든요. 일단 패검 블레이드 라이브는 안 들어가요. 여기 팔레트가 swap돼 있기 때문에 여기 걸려서 안 들어가고, 무명검 허무에 해도 연동이 안 됩니다. 이 친구가 따로 나와요. 이 친구가 애초에 다 해먹기 때문에 소리는 이 친구가 내기 때문에 연동이 안 돼요. 그래서 딱히 해보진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 해봤네요. 생각보다 소리는 되게 마음에 들었고 이쁘긴 한데 할 건 여기서 끝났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변신 한번 하고 종료를 할 텐데 그 전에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재밌는 리뷰로 돌아오는 김친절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인사 대신 변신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